오늘 두 분을 왜 모셨냐면 창비 채널에서 그 이벤트 한 거 아시죠?
네.
이천십구 년 책 한 권도 안 읽은 사람 찾습니다.
아, <laughs>
와! <laughs> 누구의 아이디어였죠?
저요, 접니다. 저.
와,
이, 이런 거를 찍어, 이런 거를
아, 이거 해, 아, 혜니 씨였구나.
역시,
찍어줘야 되는데 난 목소리만 나오고 <laughs> 사장님이 보셔야 되는데.
응.
그래서 이 이벤트가 되게 흥했어요.
음,
좋아요도 막 이렇게 천 개까지 눌린 게 되게
음.
음,
오.
오랜만이고 댓글도 진짜 백 개가 넘게 달렸거든요.
대단하네요.
음.
근데 재밌는 댓글이 되게 많아서 소설의 첫 만남을 편집해주신 두
음.
음,
분께 좀 댓글을 읽는 시간을 부탁드리려고 어, 그래서 지금 인스타그램을 보면서 좀 웃긴 댓글들을 읽어주세요.
아,
네.
어, 댓글이 많이 달렸네요.
저희 집 인간들요. 이런 게 있네요. <laughs> 초대를 하면서, 친구를 초대하면서 읽어라 이렇게 하고 있네요.
음, 네.
여기 이 사람요 이렇게 하면서 초대하고 있고요.
아주 많이 달린 댓글들 중 하나가 저희 남편요.
음.
<laughs> 우리 남편.
<laughs>
결혼 육 년 차인데 한 권도 읽는 거 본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우리 아들 전자책이라도 읽으라고 회원가입 해줬건만 안 읽네요. 점점점.
미안하지만 너야. <laughs> 친구가 문창과인데 좀 읽자 자기야. <laughs> 이천십삼 년부터 십구 년까지 한 권도 안 읽은 사람 알고 있습니다. 아니 저희 지금 이천십구 년 한 권도 안 읽은 사람을 찾았는데.
어, 누구지? 육 년인가요?
<laughs>
어, 슬픈 댓글도 있어요.
음.
책 읽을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. 요즘 마음이 사막이네요.
아.
점점점.
음. 신문은 읽으시지만 책은 읽지 않으시는. 요즘 퇴근하면 유튜브 보는 게 낙인. 우리 아버지 대리 신청합니다.
네. 저희 아빠이기도 하네요.
아버지들이 유튜브를 되게 많이 봐요.
오!
음,
창비 채널도 구독해주세요. <laughs> 아버지들, 아버지들, 아버지들 창비 채널도 구독, 구독해주세요.
어, 좋아, 좋아. <laughs>
재밌답니다.
딸을 소개해야 할까요? 한 권은 읽은 것 같아서 안 되겠네요.
어, 정직하시네.
네.
네.
또 커밍아웃 하시는 분도 많네요. 바로 저예요.
음.
뭐 이런 분들도 많네요.
아, 그분, 그런 분들도 계시긴 계시네요.
네, 솔직하신 분들.
아, 역시 저요, 육아, 육아, 육아의 삶입니다.
음. 어,
음. 중일 내 딸요. 초육 딸은 만화책이라도 읽었지.
음.
아, 이게 저희 소설의 첫 만남 시리즈의 그 방향하고 독자분들의 요구하고 바람하고 이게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
네. 음.
왜냐하면 저희 책이 청소년기에 동화, 어릴 땐 동화를 읽고 그림책을 읽고 하던, 어, 학생분들이 청소년기에 들어서면서 점점 책과 멀어지는 그런 고민에서 출발을 했는데 청소년을 음, 음.
어, 또 좀 재밌는 댓글이 있네요.
우리 집 고양이보다 책 안 읽는 애도 있어요.
<laughs> 고양이는 보통 책을 깔고 앉아있는데.
네. 야옹이 책 만들어주세요.
아, 야옹이책.
음.
이천십구 년에 한 권도 안 읽었다는 댓글이 엄청 막 백 개 넘게씩 달렸는데요.
응. 응.
네.
기, 기분이 어떠신가요? <laughs>
<laughs> 어,
아, 진짜.
이, 이 상황에 대해
어, 어, 어.
어, 씁쓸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나 아저씨처럼 말하고.
<laughs> 아주 인정해.
아, 나.
인정.
우리 업계의 심각한 위기입니다, 이거.
<laughs>
<laughs>
맞습니다.
어, 순간 사장님의 얼굴이 보였어.
<laughs> 저희 창비 팔로잉 하시는 분들인데 책을 한 권도 안 읽었다라고 고백하신 분들이 있는 것으로 보아 정말 책이 안 읽히고 있다는
네.
음,
생각도 들긴 드네요.
아,
음, 음.
네.
슬프네요.
음.
저희가 백 분한테 책을 보내드리기로
네.
네.
했죠, 이 책을.
네.
음,
네.
랜덤으로 보내주시나요?
네, 랜덤. 그 사연을, 어, 쓰라고 해서 그
음.
음.
사연에 맞는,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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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나마 제일 잘 맞는 책을 보내주기로 했습니다.
음.
음. 좋네요. 아, 네.
아무쪼록 요거 읽고 소설의 첫 만남이니까 올해 첫 만남
네.
음.
잘 하시고,
음.
음, 좋은 첫
음.
네,
만남이 되시기를.
음.
쭉쭉, 쭉쭉 읽으시길.
네.
그렇죠. 맞아요. 정세랑, 곽재식, 김초엽 작가 세 분은 에스에프에서 되게 사랑받는, 또 에스에프를 넘어서도 엄청 사랑받는 작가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이 작품으로 처음 소설을 만나신다면 이 세 분의 팬이 되시고 소설을 좋아하게 되실 듯.
음, 인기 많으신 분. 음, 음, 네. 근 십 년 동안 안 읽은 애 추천합니다. 여기 대댓글에 당사자분이 와서 뒤진다라고 써주셨습니다.
<laughs> 뒤진다.
아, 부인하진 않네요.
<laughs> 며칠 전에 한 권은 읽었어.
귀여워.
음.
현아야, 우리 읽기 시작할까? 뭐 이런 다정한 댓글도 있고요.
음. 창비 화이팅 댓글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
아,
<laughs> 그러고 보니 나도 한 권도 못 읽었네.
음, 음, 너다 글자 알레르기.
아, 저희 책 글자 큽니다.
네.
<laughs> 아, 창비 러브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림도 있답니다. 어,
유튜브도 구독해주세요.
음,
인스타만 구독하시지 마시고 유튜브도 재밌어, 재밌어질 거예요.
어, 네.
앞으로.
<laughs> 재미없었다니 말이지.
<laughs> 앞으로 재밌어질 거예요.
아, 너무 솔직해.
어, 홍보부 칭찬 댓글도 있어요.
어.
재미있는 이벤트네요.
그 저라니까요.
음.
제 아이디어.
아, 아,
아, 사장님, 사장님 들어주세요. <laughs> 지금 끊임없이 어필 중이십니다.
네. 이모씨, 이모씨, 홍보부 이모씨.
아니, 제 이름을 말해주세요.
아, 이혜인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네.
홍보부 이혜인. 여름 휴가 전에 도착했으면 좋겠다. 나무 그늘 밑에서 완독의 기쁨을 느끼고 싶다.
오,
어,
오, 약간 대통령 마인드네요.
음.
<laughs> 휴가, 휴가 때 책을 읽으시는 분.
어. 역.
아내와 남편분이 또 댓글이 달아주셨어요.
음.
어, 같이요?
어, 사랑하는 여보 한번 봐봐.
음.
여기 구미가 당기는 책이 있지? 하니까 남편분이 하나도 안 당겨. 그렇게 부르지 말라 그랬잖아. <laughs> 이런 댓글도 있네요.
지성 원래 한 권도 안 읽는데 한 권 읽었어요, 올해.
한번 말해주세요.
그게 버드 스트라이크.
어.
어,
어.
우와, 담당 편집자의 환호성.
역시.
<laughs> 재밌다고 하던가요?
네.
오, 예.
어,
<laughs> 버드 스트라이크.
음, 네.
음.
이상한 용손 이야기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꼭 읽어주세요. 화이팅!
<laughs> 이천십구 년이 절반이 지났습니다.
<laughs>
지금 이제 무더운 여름 휴가철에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읽을 책도 필요하고 가을이 되면 또 푸른 하늘 아래서 읽을 책도 필요할 텐데 소설을 평소에 안 읽으시는 분들도 소설의 첫 만남이라면 충분히 한 권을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많이 읽어주세요.
아,
<laughs>
아,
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.
구독!
아, 나 이거 뭐 진짜 깨어나고
좋아요?
<laughs>
못하겠어.
<laughs>